여러분, 체중계 믿으면 안 됩니다. 제 키가 170이거든요. 같은 56kg입니다. 내가 원하는 몸 라인을 만들려면 체중이 아니라 체성분을 봐야 합니다. 이것도 둘 다 53kg예요. 어떤가요? 완전 다른 사람 같지 않나요? 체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뱃살을 빼고 싶다? 체중이 아니라 체성분을 바꿔야 합니다. 허벅지 살을 빼고 싶다? 체중이 아니라 체성분을 바꿔야 합니다. 팔뚝살을 빼고 싶다? 체중이 아니라 체성분을 바꿔야 해요. 제 경험 그리고 수많은 코칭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목표로 하면 좋을 체지방률 그리고 비만, 과체중, 표준 체중의 다이어트 방법까지 싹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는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정리해본 적은 없어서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먼저 첫 번째, 체지방률 30% 이상입니다. 보통은 이제 통통, 그리고 더 찌면은 통통보다 더 찌는 그런 뚱뚱의 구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아주 소수의 선택받은 여성분들은 체지방률이 30%가 넘는데도 가슴 그리고 엉덩이에만 체지방이 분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럽다. 하지만 대부분은 뱃살이나 하체살 때문에 고민이 많을 거예요. 그쵸? 막 허벅지 막 두꺼워서 스키니 입으면 다 끼고 옷 입어도 티가 나니까 자꾸 가리게 됩니다. 내 몸을. 저도 이 경험 많이 해봤는데요. 하지만 이런 통통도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갱통통 그리고 마른 비만입니다. 통통, 갱통통은 체중도 높고 체지방률도 높은 유형입니다. 마른 비만 유형은 체중은 낮지만 근육량이 너무 적어서 체지방률이 높은 유형이에요. 해결책, 사실 체지방률이 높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운동을 무리해서 하는 거는 저는 사실 금지라고 봅니다. 생활 패턴부터 다 망가져 있기 때문에 천천히 바꿔가는 게 가장 성공 확률이 높아요. 일단 이런 분들은 많이 먹지 않아요. 생각보다 몰아먹습니다. 패턴이 무너지는데요. 불규칙한 수면 시간, 불규칙한 식사 시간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식사 시간, 운동 시간, 수면 시간부터 딱 정리해서 하나의 패턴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근데 운동, 식사보다 더 힘든 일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가벼운 운동을 넣어줄 건데요. 진짜 하루에 20분에서 30분 정도의 유산소를 추천합니다. 강도가 과하면 관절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벼운 운동을 루틴에 넣어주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온라인 코칭을 할 때에도 무릎에 부담 없는 유산소 운동을 중간중간에 꼭 드리거든요. 관절이 다치면 오래 운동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 운동이나 아픈 거 참고 운동하시면 안 되고 꼭꼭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가벼운 운동을 막 하는 게 아니라 가벼운 운동을 숨이 차게 매일 하는 습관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음식인데요. 음식의 양과 종류를 천천히 바꿔가야 돼요. 불규칙한 패턴이 문제인데 자꾸 먹고 굶고를 반복합니다. 무작정 음식 줄이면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패턴이 망가져서 오히려 더 살찌는 체질이 된다고요. 나 체지방률이 높은데 이거를 꼬박꼬박 챙겨 먹으면 더 돼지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탄단지를 잘 챙겨 먹을수록 좋은 감량 결과가 나타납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가벼운 운동을 매일 하는 거예요.
7, 8kg 정도 감량한 것 같고 온라인 PT? 그 괜찮은 거야 라는 말을 하는데 우리가 완벽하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딱 영상을 보고도 선생님이 다 하세요.
두 번째, 체지방률 20에서 25% 사이. 사실은 정상 체지방률입니다. 막 옷 입을 때는 막 통통한 것 같지 않아요. 하지만 타이트한 옷을 입을수록 뭔가 아랫배 볼록? 부담스러워지는 체지방률이에요. 특히 이런 분들은 하체 셀룰라이트나 아랫배가 고민이 많아요. 막 뚱뚱한 건 아니지만 이 체지방률일 때 저는 몸에 대한 만족도가 막 어마어마하게 높진 않았어요. 그냥 아, 아, 괜찮긴 한데, 아, 빼면 좋겠는데, 빼야 하는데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어느 정도 체지방 감량해서 이 정도 체지방률이 되었다면 그때부터는 운동 강도를 늘릴 차례입니다. 첫째, 근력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정말 가벼운 동작만 했다면 근력 운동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난이도별로 배워야 합니다. 관절에 부담이 없는 동작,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는 동작, 저중량 운동부터 차근차근 배워야 해요. 예를 들어서 런지보다는 stagger deadlift, 스쿼트보다는 굿모닝처럼 관절의 부담이 덜한 근력 운동부터 차근차근 내 몸이 괜찮은지 해보는 거예요. 특히 중요한 것은 자세인데요. 처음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불균형한 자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혹은 동작을 잘 모르고 하기 때문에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운동에 좀 소질이 없는 것 같다면 전문가한테 자세를 체크 받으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무릎 살짝 앞으로 밀립니다. 무릎 조금만 더 뒤로 빼주실 거고요. 좋아요.
꼭 저 아니어도 돼요. 생각해보세요. 뭐 하다못해 영어도 영어학원을 다니는데 평생 쓰는 몸을 사용하는 일을 누군가에게 배우는 게 당연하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 번 배우면 정말 여러분들이 죽기 전까지 쓸 수 있거든요. 우리 영어보다 몸 많이 쓰지 않나요? 두 번째, 유산소 강도를 설정하는 겁니다. 체지방률을 이전보다 낮추려면 적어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유산소만을 위한 날을 빼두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이게 정말 감량기에 좋더라고요. 킥이에요. 존2, 여러 번 말하지만 체지방을 태우기에 가장 좋은 구간이고요. 물론 유산소 강도를 높이고 마구마구 뛰면 칼로리 소모가 높아집니다. 하지만 오래 하기가 어렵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식욕이 너무 당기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졸려요. 특히 직장인은 스트레스 많잖아요. 과도한 유산소는 식욕을 당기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35세 제 기준으로는 111에서 129.5 사이로 3, 40분 주 1, 2회 정도를 꼭 유산소를 타줍니다. 홈트를 할 때에도 이 심박수에 들어가는지 체크해보시면 좋아요. 저도 이제 온라인 수업을 구성할 때에는 직접 해보니까 이제 짬이 되니까 보통은 존 2에서 존 3 사이에 들어가게 루틴을 구성을 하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한 번씩 심박수를 체크해보기도 합니다. 물론 뭐 심박수 같은 거 안 재도 운동하면 살 빠지지만 그래도 더 효율적으로 하고 싶잖아요. 우리 다? 운동은 조금 덜 하고 살 잘 빼고 싶잖아요. <laughs> 세 번째로는 체지방률 15에서 20% 사이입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된 몸이에요. 어디 가서도 계속 날씬하단 말을 들어요. 아, 말랐다, 날씬하다, 탄탄하다, 리즈다 이런 말이요. 일반인 분들이 바디 프로필 찍을 때 보통 이 체지방률에 해당되고요. 진짜 무슨 옷을 입어도 태가 잘 납니다. 옷 사는 재미 좀 쏠쏠해요. 막 청바지, 짧은 원피스, 미니 스커트 전부 단화를 신어도 예뻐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구간에 오래 머물고 싶은데요. 요즘 제가 딱 이 구간입니다. 근데 제가 이 구간을 찾기까지 10년이 걸렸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찾은 방법은 딱 진짜 하루에 1시간 매일 운동하고 먹고 싶은 거는 양 조절해서 먹습니다. 이 정도는 일상생활 영위하면서 유지 가능해요. 물론 어마어마하게 부지런해야 됩니다. 매일매일 운동 1시간씩 해야 하니까요. 만약에 내가 이 체지방률이 되고 싶다면 이 정도는 운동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꼭 인지를 하셔야 돼요. 첫째, 근력 운동의 강도랑 빈도를 높입니다. 일단 저는 제 기준에는 뭐 라인온이라던가 웨이트 힙 운동이라던가 유산소 1000개 중에서 골라서 딱 하루에 1시간을 해요. 그리고 무게 세트 수 횟수는 올립니다. 제가 웨이트를 일주일에 1회 하더라도 저는 런지는 15kg 이상으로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홈트를 한다 하면은 두 가지 운동, 두 가지 세트를 결합해서 운동 강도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해부학적으로 비슷한 부위의 근육을 자극할 수 있도록 동작을 묶어서 슈퍼세트로 구성을 하는데요. 시간이 짧기 때문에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함이에요. step up과 lunge knee up을 묶는다던가 single leg 스쿼트랑 step up을 묶는다던가 이렇게 두 가지 운동, 두 가지 세트를 잘 묶으면 자극이 탁탁 옵니다. 그래서 1시간 이내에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동 강도를 높이는 거예요. 그래야 운동 조금 하고 유지하죠. 두 번째로는 식단 양 줄이는 겁니다. 요즘 저는 먹고 싶은 메뉴에 크게 제한이 없는데요. 오늘도 앙버터 먹었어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토스트를 사서 점심에 먹었습니다. 요새 그냥 배달음식 막 시켜 먹어요. 막 돈가스도 시켜 먹고 이런 앙버터도 시켜 먹고. 하지만 양 조절합니다. 너무 당연하지만 낮은 체지방률을 원하면 먹는 양이 줄어들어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막연히 양을 확 줄여버리면 근육도 빠지고 체지방도 빠지고 정신도 빠져버려서 나중에는 막 먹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체지방률을 낮출 수 없게 됩니다. 근손실이 어마어마해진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죠. 중요한 건 체중이 아니라 체성분이라고. 막 굶고 나서 나중에 보면은 뱃살은 그대로예요. 그래서 나에게 맞는 양으로 전략적으로 착착착착착 낮춰야 합니다. 이 부분은 설명하기가 너무 길고 지루해서 잘 안 와닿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집중력이 충만할 때 제 블로그에 식단 관련된 글들이 있거든요. 그걸 한번 정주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실제로 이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하루에 사용하는 칼로리에서 200에서 300칼로리만 줄여서 4대 4대 2, 탄수화물 4, 단백질 4, 지방 2의 비율로 저는 먹는 걸 가장 좋아하고요. 이거는 개인에 따라서 내 식습관에 따라서 탄수화물과 지방은 서로 스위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 자체를 이해하는 게 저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야 어떤 음식을 먹어도 내가 불안하지 않고 자신감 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제가 아무거나 먹을 수 있는 이유도 이런 음식들을 먹었을 때 어느 정도의 칼로리고 어느 정도의 내가 에너지를 소모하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다음 체지방률 15% 이하인데요. 제가 이 체지방률에 그래도 가봤지 않습니까? 유지는 못했지만 아주 마른 몸 대회 나갈 때요. 저는 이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일상생활 하면서 만들 수 있는 체지방률이 절대 아니에요. 이 체지방률이 되고 싶다면 제가 1000개 2시간 브이로그 찍은 거 있거든요. 이 체지방률이 될 때 제가 1000개 2시간씩 거의 2달을 탔거든요. 그걸 한번 정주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 마세요, 여러분. 생리 끊겨요. <laughs> 너무 현실적인가요? 유지 못해요. 이렇게 오늘은 체지방률에 따라서 다이어트를 해나가는 방법을 알려드려봤고요. 사실은 뭐 어떤 체지방률이던 간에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건강만 괜찮다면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운동과 식사는 꼭 다이어트 때문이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해야 하는 일이고 처음에는 막막하고 부담스럽지만 한 걸음 한 걸음씩 좋은 습관을 만든다는 마음가짐으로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는 정말 태어나서 한 번쯤 날씬해 보고 싶다, 좀 더 건강하고 탄탄한 몸으로 지내고 싶다 하시면 이번에 6월에 진행하는 라이온홍 PT 50% 환급 이벤트도 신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공복 1000개 챌린지 하려고 저 1000개 샀어요. 커뮤니티 꼭 확인해주세요.